안녕하십니까, 모노클 자전거입니다. 오늘은 퀄리스포츠에서 이번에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출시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매장에 지금 시승용도 비치해 있는데 제가 직접 타보니까 아주 승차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좀 추천해 드릴까 싶어가지고 제품 추천, 사실 제가 다 팔고 있는 거라 가지고 추천해 드릴 만한 물건들만 말씀드리기는 하는데 영 이상한 제품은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일단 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Q맥스나 투어, 스포츠, 미니 이런 모델들을 많이들 이미 타고 있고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검증이 된 브랜드라고, 그 중에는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AS를 원활하게 잘 안 돼가지고 문제가 돼가지고 원활하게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할 테지만, 그래서 제가 팔아본 결과 잔고장이나 이런 것도 좀 덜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매장에서도 적극 추천해드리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배달용으로도 사용하고 계시고 장거리 투어링용으로도 사용하고 계시고 가격 대비 괜찮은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장에서도 당연히 이상한 제품들을 파는 게 아니라 고객분들한테 좋은 품질과 좋은 가격, 어떻게 보면 본사의 고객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건이 이상한 거는 고객님들한테 별도로 추천해 드리지도 않습니다. 사실상 AS는 서로 안 해야지 제일 좋은 거예요. AS를 하게 되더라도 금방금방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추천해 드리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는 조금 나름 괜찮은 그런 제품들만 소개해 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약을 해서 제품은 주문을 했지만 고객분들한테 사전 예약은 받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아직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고객분들한테 추천을 해가지고 타보지도 않고 실물로 보지 않은 상품을 고객분들한테 제가 감히 사전 예약을 하시라 마라, 이게 100만 원이 넘는 물건이기 때문에 사시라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그건 제 스타일입니다. 제가 이제 판매를 하는 스타일이 좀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제가 사용을 해본 그런 제품들 위주로 고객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다 보니까 공지는 이제 사전 예약한다라고 이야기는 해놓긴 해놨는데 사실상 전화가 오면은 굳이 지금 예약을 안 하셔도 나중에 물건을 보시고 그때 가서 이제 예약을 하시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저는 안내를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 예약은 저희는 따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홍보를 한 건 아니지만 이번에 물건을 받아보고 나름 괜찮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또 매장 자신감 있게 매장에서 이제 시승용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홈페이지 가면은 스펙은 다 나와 있습니다. 배터리 20A 뒤에 쇼바 달려 있고 팻바이크고 광폭 타이어에다가 이런저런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상세 페이지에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긴 한데 그래도 제가 간략히 이렇게 말로 전달해 드리면은 그 글로 보시는 것보다 좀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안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서론이 좀 길었는데 어쨌든 리미티드 에디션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팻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승차감이 되게 이제 좀 우수해요.
승차감이 나름 이제 제가 타봤는데 아주 승차감은 진짜 좋습니다. 울퉁불퉁한 길이나 이런 데서 타기 정말 괜찮은 모델이고 배터리 용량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좀 더 멀리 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이런 이제 묵직하고 조금 강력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남성분들께서 아마 많이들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깔은 일단은 두 가지 정도 출시돼서 나오고 있고 블랙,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 있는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두 군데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까운 매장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대구 지역 내에서는 저희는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 일단 특징이 배터리 20A, 앞뒤 서스펜션, 그리고 앞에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락아웃 기능이 뭐냐면은 앞에 쇼바, 앞에 그냥 쇼바라고 부를게요. 앞에 쇼바가 이렇게 앞바퀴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 버튼을 이렇게 잠궈버리면은 쇼바 기능이 작동을 안 합니다. 그게 이제 잠궜다가 풀었다가 할 수 있는 이제 기능을 가지고 이제 락아웃 기능이라고 하는데 조금 더 새로운 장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짐받이랑 mudguard가 없어요. 짐받이랑 mudguard가 없는데 요거는 뭐 향후 입고 예정에는 있는데 좀 소량 들어오기도 하고, 또 이게 무게가 10kg인가 15kg인가 아직 저희가 받아보질 않아 가지고 일단 무게 자체를 많이 실을 수는 없는 제품이라고는 하는데 뭐 향후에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또 출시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타이어가 팻바이크 타이어라서 접지 면적은 좀 넓어요. 그래서 속도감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는데 뭐 아무래도 승차감이 중요하신 분들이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스피디한 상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투어나 뭐 맥스 이런 제품으로 하시면 대기가 지급이 되고요. 고속 충전기는 이 시간당 5A가 충전되는 고속 충전기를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장에서는 기본 보증기간은 6개월 AS를 진행해 드리며, AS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본사 정책에 의해서 제품에 문제가 있다든지 문제되는 부분을 저희가 케어해 6개월 동안 무상으로 케어를 해드리고, 고객님 과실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뭐 별도로 비용은 청구해가지고 그렇게 케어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모터 출력이나 이런 게 350W 정도 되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면서 나오는 그런 언덕이라든지 언덕길에서나 이런 데서는 좀 활용을 할 수는 있지만 뭐 고바이가 엄청 센 이런 높은 곳으로는 뭐 다닐 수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매장에 들리셔서 시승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제가 아직 영상 찍는 게 좀 아직 서툴러 가지고 좀 두서없이 설명은 드렸는데 그래도 도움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말주변도 크게 없어가지고 영상 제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그런 정보가 뭐 정확하게 이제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에디션 모델에 대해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퀄리스포츠, 특히 에디션 제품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이제 소품이라든지 뭐 그런 직접 매장에서 이미 이제 에디션 제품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이제 계시는 분들이지만
Just what you've done. You make me feel free.
I wanna believe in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좀 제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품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약간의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거는 뭐 저희 매장을 알리려고 찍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제 또 괜찮은 상품이나 제가 판매하고 있는 그런 상품들을 또 소개해 드리고 좀 지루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뭐 대구 분들은 뭐 저희 매장 이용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